안녕하세요 여러분, 일러스트 클래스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강의에 이어서 채색 두 번째 시간이고요. 지난 시간에는 사용하게 될 재료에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었고, 이번 시간에는 투명 수채 물감과 과슈의 농도 조절 방법 및 혼색 방법, 그리고 그림을 수정하는 방법, 마지막으로는 작품 진행 순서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이야기 드렸던 컬러 차트 완성본입니다. 팔레트에 짜여진 순서대로 칠해줬고요. 오프라인 강의 시작하고 나면 이거 만들어서 색상을 익히거나 작품을 채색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수채 물감에 과슈를 섞어 혼색하는 방법인데요. 첫 번째 색은 과슈를 섞지 않고 그냥 칠해준 다음에 다음 색상부터는 과슈의 양을 조금씩 늘려가면서 혼색을 해주는 겁니다. 과슈로 색을 섞어주면 처음 색과는 다르게 이렇게 점점 파스텔 톤으로 색이 변하게 됩니다. 다른 색상들도 마찬가지로 첫 색은 과슈를 섞지 않고 본연의 색을 칠해준 다음에 점점 과슈의 비율을 늘려서 칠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투명 수채화의 농도 조절입니다. 지난 시간에 컬러 차트를 만들 때 물을 이용해서 그라데이션을 주면 좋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 그것처럼 기본 수채 물감을 물로 농도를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여드릴 거예요. 뭐 대단한 건 없지만 처음에 이렇게 색상이 진하게 나와도 물을 섞는 양에 따라서 색이 점점 연해지는 거예요. 대신에 앞에 과슈는 흰색을 섞을수록 뒤에 색이 비치지 않았는데 투명 수채화는 물을 섞을수록 그리고 농도가 연해질수록 뒤에 종이가 많이 비치게 되고 맑은 수채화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투명 수채화는 물로 농도를 조절하고요. 조금 강한 색이 필요할 때는 맨 처음 칠한 것처럼 물보다는 물감의 양을 더 많이 묻혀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노란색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탁해지지 않도록 붓을 깨끗이 빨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앞에 칠한 것과 같이 점점 물을 많이 많이 타서 색상의 변화를 주시면 됩니다. 투명 수채화는 혼색 외에도 물로 색상을 다르게 표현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버밀리온에 오페라 컬러를 섞어서 만들어진 이 색상을 그냥 칠했을 때에는 이렇게 붉은색을 띠게 되는데요. 여기에 물을 많이 섞어서 맑은 색으로 만들어서 칠해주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람의 피부를 표현할 수 있는 색이 됩니다. 여기에서 덧붙여서 응용해보면 이 색상에서 약간 노란빛이 도는 사람의 피부가 되게 하려면 노란색 물감을 조금 섞어줘서 붉은 느낌을 덜어낸 색상으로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버밀리온에서 오페라를 더해주면 붉은빛의 주황색이 나오는데 이 진한 색상에 물을 많이 타주게 되면 아래에 칠했던 색상처럼 연한 색이 나와요. 거기에 응용을 해서 옐로우를 더해줘서 조금 노란빛이 더 도는 색으로 만들어줬어요. 이런 식으로 투명 수채화 물감은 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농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과슈는 과슈의 비율을 늘려서 조절을 했고 물은 물의 비율을 점점 조절해서 색상을 이렇게 변화를 시켜봤습니다. 이제 물감들의 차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수채화 물감들은 아래의 색이 비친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먼저 연한 색을 칠해줘 볼게요. 수채화는 기다림이 조금 중요한데요. 앞에 색상이 이렇게 마르고 난 다음에 마르고 난 다음에 다음 색상을 칠해 주셔야지 두 색이 겹치지 않고 번지지 않아요.
만약 마르지 않고 칠했다면 저 가운데에 저 비친 모양이 네모가 아니라 완전히 퍼져서 어, 두 물감이 합쳐졌겠죠. 이번엔 말리지 않고서 겹쳐서 칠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밝은 색을 먼저 칠해주고 주황색을 겹쳐서 칠해주면 옆에 색처럼 비친 모양이 보이는 게 아니라 두 색이 합쳐지게 돼요. 그리고 나중에 칠한 색이 먼저 칠한 색상 쪽으로 옮겨가는 게 보이시나요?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수채화는 위에 얹어지는 느낌이라기보다는 서로서로 연결돼서 그라데이션이 되는 느낌이에요. 그라데이션이라는 건 중간에 색이 뚝 끊기지 않고 색들이 연속돼서 이어지는 걸 말하는데요. 물을 조금 더 섞어서 채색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형태가 되고 있어요. 이렇게 색들이 뚝뚝 끊어지지 않고 옆에 색에서 옆에 색으로 옮겨가는 걸 그라데이션이라고 말하는데요. 수채화가 특히 부자연스럽지 않게 그라데이션 표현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과슈를 사용해서 색을 겹쳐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차이를 잘 보게 하기 위해서 밝은 색으로 먼저 칠해줄 거예요. 첫 번째 색 칠이 다 끝났으면 그 위에 어, 완전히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색을 올려볼게요. 밑에 색이 비치지가 않죠. 그리고 색이 겹쳐지지 않는 것도 보입니다. 앞에 일반 수채화 물감을 이어서 칠해줬던 것처럼 과슈 물감도 한번 이어서 칠해보도록 할게요. 앞에 수채화로 칠한 거는 옆에 색이 옆에 색으로 옮겨간다는 느낌이었는데 지금 칠하는 과슈는 위에 덮어진다는 느낌이 더 강해요.
앞에 강의에서 설명드렸듯이 이렇게 과슈를 섞어서 색을 칠해주게 되면 은폐력이 생기기 때문에 음, 어두운 색을 칠해도 우리가 그 위에 밝은 색을 칠할 수 있게 됩니다. 다시 종합해서 정리해보면 수채물감인데 마르고 칠했을 때의 수채물감은 서로 겹쳐지고 밑에 색이 비춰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칠했을 때의 수채물감은 밑에 색과 나중에 칠해준 색이 서로 물을 타고 흘러가서 합쳐지게 됩니다. 색이 흘러들어가서 서로 스며들고 그 스며듦을 이용해서 번지는 효과를 줄 수가 있죠. 그리고 수채화에 수채 과슈를 섞어주게 되면 은폐력이 높아져서 중간에 색이 비춰지지 않고 색이 덮이기 때문에 어두운 색 위에도 밝은 색을 얹을 수가 있습니다. 수채 물감만 사용했을 때는 서로의 색이 옆으로 흘러들어가서 자연스러운 그라데이션을 줄 수가 있었습니다. 일반 수채 물감만 사용한 것과 반대로 과슈를 섞었을 때는 색이 위에 덮여져서 옆으로 번지는 것과는 또 다른 느낌을 줬습니다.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기억해 두시고 색상을 칠할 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과슈만 가지고 작업을 할 게 아니라서 주의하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지난번에도 이야기해드렸듯이 수채화는 어, 맑은 느낌이기 때문에 밑에 색이 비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음, 밝은 색을 먼저 골라서 이렇게 색을 계획해서 올려주셔야 되는데요. 물체를 칠할 때 어, 밑에 색이 비치기도 하고 붓의 모양이 비치기 때문에 이 붓의 모양을 가지고도 물체를 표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것과는 반대로 옆에는 어, 마르기 전에 아까 보여드렸듯이 칠하게 되면 두 가지 색이 섞여서 번지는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작품을 하다가 우리가 고쳐야 될 순간이 올 수가 있어요. 갑자기 붓을 놓친다거나 물감이 삐져나간다거나 그럴 때 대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사과를 막 그리고 있었는데 어, 붓이 삐져나갔어요. 이럴 때는 수채화는 스피드가 생명이기 때문에 완전히 물감이 스며들기 전에 물을 흠뻑 묻힌 붓을 삐져나간 부분에 막 문질러 준 다음에 색을 닦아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휴지로 찍어서 물기를 말려주고 그 위에 수정할 색상을 칠해줄 수 있는 거죠. 붓에 깨끗한 물을 잔뜩 적셔서 어, 삐져나간 부위에다가 붓으로 문질러줘서 색을 없애준 다음에 휴지로 물기를 제거해주고 그 위에 수정을 하시는 겁니다. 한 가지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엔 복숭아를 그려서 채색을 이렇게 하다가 또 붓이 삐져나갔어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깨끗한 물을 막 적셔서 문질러서 색을 닦아줍니다. 이때도 붓을 너무 비비지 마시고 물로 색을 닦아낸다고 생각하시고 살살살살 이렇게 빠르게 쓸어주시고 물기를 마찬가지로 빠르게 닦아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드라이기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드라이기가 없을 땐 자연건조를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마른 다음에 이렇게 자국이 남아있을 경우는 과슈 물감을 사용해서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덮이고 아까 칠한 위에다가 과슈를 이용해서 이렇게 색을 또 덮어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림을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수채화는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당황할 시간에 빨리 닦아내시는 게 중요해요.
옛 정액길 다정하게 어딜 그리 급히 다녀오는
이렇게 작품 수정하는 방법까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작품 그리는 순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름이 어찌 풀려나 활보하고 있는 것이냐?
내가 스케치해 놓은 것을 보고 색칠할 정도의 스케치를 해주는 건데요. 저는 애니메이션 색연필로 스케치를 해줬습니다. 스케치를 해주고 난 후에 잔선들은 지우개로 슥슥 지워줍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밑색을 깔아주고서 그 위에 다른 색을 칠해줄 건데요. 투명 수채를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작업을 해줍니다. 이렇게 밑색을 칠하고 그 위에 색을 점점 쌓아주는 건데요. 밑에 이렇게 색을 칠해주고서 다른 색들을 칠해주게 되면 그냥 흰 종이에 칠한 것보다 은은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서 저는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제가 중간중간 드라이기를 쓰는 이유는 어, 많은 색들이 한 번에 사용이 돼서 종이가 울 수도 있고 다른 색이 옆으로 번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말리기 위해서 드라이기를 사용했습니다. 수채화로 이렇게 밑색을 다 채워준 다음에 색연필로 마무리를 해주는데요. 외곽선을 정리하기도 하고 안에 들어갈 세부 묘사를 색연필로 해주기도 합니다. 수채화슈는 위에 얹어주는 느낌이라 색연필을 사용한 다음에 수채화슈로 마지막 장식을 해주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오늘 그림 그리는 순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